가성비 게이밍 PC 조립 후기입니다. 일사사공공에프, RTX 삼공오공 조합으로 롤, 배그, 발로란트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자세한 조립 과정과 성능을 확인하세요. 오 위입니다. 커맨더 게이밍 피씨로 롤, 배그, 오버워치, 발로란트, 로스트아크, 검은 사막도 즐겨보세요. 일 테라바이트 SSD, 삼십이 기가바이트 메모리, 일사사공공에프 프로세서로 쾌적한 게이밍 환경을 경험하세요. 놀라운 삼십이 퍼센트 할인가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사 위입니다. 놀라운 게이밍 경험을 선사할 조립 PC. 인텔 i5 일사사공공에프 프로세서와 RTX 삼공오공 그래픽카드의 환상적인 조합으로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를 즐겨보세요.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오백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의 넉넉한 저장 공간은 쾌적함을 더합니다. 지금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삼 위입니다. 최신 i5 십사 세대 일사사공공에프 CPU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이 제품을 삼십이 퍼센트 할인된 특별가로 구매할 기회입니다. 강력한 성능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이 위입니다. 인텔 코어 i5 일사사공공에프 십사 세대 프로세서, 놀라운 성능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강력한 성능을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밸류팩 정품을 십구만 칠천오백 원에 득템할 기회. 일 위입니다. 인텔 코어 i5 일사사공공에프 십사 세대 랩터레이크 리프레시 정품 밸류팩을 놀라운 가격 십팔만 원에 만나보세요. 강력한 성능으로 게임과 작업 모두 즐겁게. 지금.